감자 보관법. 감자는 빛과 온도, 습기에 민감한 식재료라 잘못 보관하면 쉽게 싹이 트거나 썩을 수 있습니다. 감자가 빛에 노출되면 껍질이나 싹 부분에 솔라닌이라는 독성 물질이 생성됩니다. 솔라닌은 독성이 있어 많이 섭취하면 복통, 구토 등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싹이 나거나 녹색으로 변한 부분은 반드시 제거하고 먹어야 합니다. 보관 시 신문지나 종이 상자에 싸서 직사광선을 피하세요. 감자는 5에서 10도씨 정도의 서늘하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두어야 오래 갑니다. 실온 보관이 기본이며 너무 습하면 곰팡이가 생기고 너무 건조하면 수분이 빠져 쭈글쭈글해집니다. 사과는 에틸렌 가스를 방출해 감자의 발아를 억제합니다. 따라서 감자와 사과를 한 상자에 넣어두면 싹이 나는 것을 늦출 수 있습니다. 감자를 냉장고에 보관하면 전분이 당으로 바뀌어 단맛이 강해지고 조리 시 갈변이 일어나기 쉽습니다. 맛과 질감이 떨어지니 되도록 냉장 보관은 피하고 실온이나 지하 저장고에 두세요. 싹이 조금이라면 깊게 도려내고 먹을 수 있지만 너무 많이 싹이 나거나 껍질이 초록빛이면 폐기하는 게 안전합니다.